여기는 우리 집 부추밭입니다. 막 이렇게 막 자라기 시작했어요. 지금 이제 달래 많이 심어 놓은 데는 아직 안 자라고 이렇게 드문드문 난 데는 이렇게 이제, 이제 자라요. 이렇게 나오기 시작했어요. 이거, 이거는 크죠? 이게 아직은 자라가지고 한참 걸렸습니다. 이렇게 큰 거를 캘라고, 어, 그래도 이제 이만큼 캤어요. 이만큼 캤는데 지금 깨끗하게 씻은 거거든요. 여기 안에 여기 까맣게 달린 거 있어요. 그것만 따내시면 되고, 아, 지금은 다 이거를 다듬어서 나오더라고요. 다듬어서 팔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이제 혹시 시골에서 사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그쵸? 음, 이렇게 손질을 다 해놨습니다. 자, 그러면 달래장을 만들고 이 달래장하고 같이 먹을 수 있는 칼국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두건도 이거 각목에다가 만든 거거든요. 어, 두건 만드는 방법도 올리겠습니다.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먼저 다시마하고 멸치 한 줌 넣어서 이제 이거는 한 이십 분 정도 끓여줍니다. 먼저 이걸 재봤더니 사백 그램 되거든요. 간장 한 컵, 매실액 반 컵 좀 더 되게, 고춧가루 한 큰술, 마늘 한 큰술. 달래는 너무 이제 큰 것도 있고 그러니까 먹기 좋게 이렇게 썰어줄 거예요. 참기름은 두 큰술. 기름은요, 나중에 그냥 이렇게 많이 하는 것 같으면은 그때그때마다 덜어서 이제 참기름을 넣어도 되는데, 저는 오늘 여기 칼국수를 먹어야 되기 때문에 참기름을 그냥 미리 놓습니다. 안에가 이렇게 돼가지고 옆에만 써야 되겠어요. 아까워라. 이렇게. 겉에는 멀쩡한데 지금 이 속이 좀 이건 버려야 되고, 감자는 이만큼만 넣어야 되겠어요. 채보다는 좀 굵게. 밀가루를 반죽할 텐데요. 밀가루는 종이컵 기준으로 네 컵을 준비했고요. 소금은 소금 반 스푼, 식용유 비법인데요. 식용유를 넣으면은 쫀득쫀득해요. 저기 국수가 반지르르 하고, 이제 이거는 떡하고 달라가지고 이제 찬물로 반죽을 해줄 거예요. 떡 같은 거는 뜨거운 물로 해야지 부드럽고 좋은데, 이거는 이제 딱딱해야 되니까, 딱딱하면은 국수가 이 퍼지질 않아요. 음, 그것만 잘 하시면 되죠. 이렇게 보시면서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요, 물을 살살살 분 다음에 이게 덩어리덩어리 좀 넉넉히 졌을 때, 덩어리덩어리 넉넉히 졌을 때 반죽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 수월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좀만 더 이렇게 깨끗하게 됐죠? 감자 넣어줄게요. 이거 끓이는 동안에 이제 밀가루 밀어볼게요. 딱딱하게 해서 잘 붙지도 않네요. 이렇게 팔팔 끓는 데다가 국수를 넣어줍니다. 저는 이제 일부러 굵게 해가지고 좀 쓸었어요. 이렇게 해야지 좀 씹는 맛이 좋죠. 국간장을 두 스푼만 넣어주고요. 나머지 간은 달래장으로 할 거거든요. 달래간장으로.
각목이 있어갖고 각목으로 두건을 만들 텐데요. 기존에 있던 두건을 재볼게요. 가로가 이십사, 여기 세로 부분이 사십 잘라가지고 이렇게 굴리시면 돼요. 이렇게 접으셔가지고 그냥 간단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한 칠십 정도로 여기서 이렇게 박았는데요. 이거를 껴야죠. 이렇게 만들었는데요. 저는 여기다가 이제 그림을 좀 그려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드시면 되고요. 이거는 용기에 덜어놓고서 뭐 밥을 비벼 먹어도 좋고, 어, 여러 가지 활용도가 많죠. 옛날에 엄마가 달래 캐가지고 이렇게 칼국수 홍두깨로 밀어서 해줬던 생각이 나고, 국수 써는 거는 여러분들 기호에 맞게 하시면 되고요. 얇게 쓸어서 얇게 하셔도 되고, 저는 이게 개인적으로 수제비는 아니고 이제 더 굵직하고 쫄깃쫄깃한 맛을 즐기려고 이렇게 해봤습니다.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요? 다음에도 좋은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건강 챙기시고 모두 모두 힘내세요. 사랑합니다.